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의 교전이 격화되면서 수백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다고 에이피통신이 전했습니다. 현재 아제르바이잔은 계엄령을 선포하고 동원령이 내려졌으며 아르메니아는 터키가 아제르바이잔을 돕기 위해 시리아 용병을 투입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아제르바이잔 국방부는 성명을 통해 포병과 공군으로 적의 진지를 공격해 전략적 요충지를 점령했으며 적은 퇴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덧붙여 시리아 용병 투입은 부인했습니다. 양측의 성명과 현지 언론에 따르면 현재까지 민간인을 포함해 최소 서른아홉 명이 숨졌으며 수백 명의 부상자가 나왔습니다. 전투는 계속되고 격화될 양상을 띠고 있어 앞으로 더 많은 사상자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인도가 집단 강간 피해자의 사망으로 분노하고 있다고 비비씨가 전했습니다. 인도의 천민 계급 출신 십구 세 여성이 네 명의 상위계층 남성들에게 들판으로 끌려가 집단 강간을 당했습니다. 심각한 중상으로 수도 델리로 후송되어 이 주 동안 치료를 받았지만 끝내 사망했습니다. 그녀의 죽음으로 집단 강간과 성폭행 문제가 다시 한번 대두되어 인도에서 수많은 시위가 일어났으며 강간 관련 법률도 개정이 되었지만 여성 관련 범죄가 줄었다는 신호는 아직까지 없다고 비비씨는 전했습니다. 이란과 미국의 긴장이 고조된 가운데 이란 혁명 수비대는 사거리 칠백 킬로미터의 새로운 탄도미사일을 공개했다고 텔레그래프가 전했습니다. 이란 혁명수비대는 새로운 탄도미사일은 지대공 졸파가르 미사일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며 탄두에는 신형 광학 목표 추적 장치가 설치되어 명중률 또한 향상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란 총사령관은 미국의 제재가 국방사업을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로 전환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